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삼일 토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어제 본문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어, 사람, 사람들이, 어, 허비했다고 하는 일에 대해서, 어, 나의 장래를 준비했다라는 이야기를 하셨고, 또 그러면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으려고 시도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이제 오늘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마지막 밤을 지내시는 이제 과정이 되는 겁니다. 어, 이 매일 성경 본문이요, 삼월 삼십일일에 예수님의 부활에 맞춰져 있거든요. 그래서 조각조각 나누어서 이렇게 좀 살펴보고 있는데, 저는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부활절을 앞두고 고난 주간을 지내면서 예수님이 어떻게 고난받으셨는지, 예수님이 어떻게 십자가에 죽으셨는지를 묵상하는 큐티를 한다는 건 참 좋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부분들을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마지막 이 식사, 유월절을 보내시는 거죠. 그 최후의 만찬이라고 알려져 있는 그 부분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야기해 주신 이 최후의 만찬이나 이 마지막 생애에 관한 부분은 제일 자세히 나와 있는 게 요한복음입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을 좀 읽으시면 훨씬 더 자세하게 나온다라는 사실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이 요한복음의 십삼 장이, 어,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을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니까 그 부분을 참고하셔도 좋을 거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 이, 어, 이 최후의 만찬에 관한 그림도 되게 많고 스토리들도 되게 많고 여기서 성찬식도 나오고 또 세족식도 나오고 이런 것들입니다. 어, 마가복음은 비교적 자세하지 않게 되어 있으니까 요한복음을 참조해 보시면 훨씬 좋겠다는 권면을 꼭 드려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보시면 십삼 절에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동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예수님, 유월절 식사를 어디서 준비할까요? 라고 얘기했더니 예수님께서 성내로 들어가서 물동이를 지고 가는 한 사람을, 어, 만나거든 그 사람을 따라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이, 이 예수님께서 유월절 최후의 만찬의 자리를 예수님께서 친히 만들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되게 놀라운 말씀을 하세요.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십사 절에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물동이 지고 가는 사람을 따라가서 그 집 주인에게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유월절 식사를 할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라고 이렇게 물어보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딱 어디에 눈이 꽂혔냐면 나의 객실, 이거, 이거에 눈이 꽂혔습니다. 거기가 예수님의 객실이에요? 아니라니까요. 예수님의 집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의 방도 아니었고요. 그곳에 예수님이 예수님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찾아오셔서 너의 마음속에 나의 공간은 어디 있느냐? 너의 삶 속에 나의 공간은 어디 있느냐? 라고 물어보시면 어, 이거 뭐라고 대답하지? 어, 예수님 공간이라니요? 이건 내 삶인데요? 내가 주인인데요? 왜 그런 걸 저한테 물어보세요? 혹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 집은 누구 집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집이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방이었고요. 왜요? 그 사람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는 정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산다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께 모든 것을 내어드리고 언제라도 내어드릴 준비가 되어져 있는지, 아니면 말은 예수님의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실제의 삶은 온전히 나를 위한 것은 아닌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내어준 이 사람의 믿음도 참 대단한 것이, 예수님, 예수님이 이 나의 객실을 찾을 때 거기에 여기 있습니다 라고 응답한 거잖아요. 저는 이 방에, 이 집의 주인 이 사람의 믿음이 참 놀랍고 대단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나의 객실을 달라고 하신 것처럼 오늘 저에게 와서 어, 나의 시간을 줘, 나의 재능을 줘, 너에게 맡긴 그것, 이렇게 얘기할 때, 야, 이건 나는 뭐라고 대답을 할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나의 객실은 어디 있느냐 라고 이렇게 물어보실지 모릅니다. 내가 너에게 맡긴 나의 돈은 어디 있느냐? 내가 너에게 맡긴 나의 시간은 어디 있느냐? 어, 나의 재능은 어디 있느냐? 어, 나의 삶은 어디 있느냐? 라고 물어보실 때 우리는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음, 예수님께서 이렇게 유월절을 지내실 어, 그렇게 그 방을 그 만드시고 또 거기서 식사하시면서 예수님을 팔 사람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십팔 절에 보면요. 다 앉아서 먹을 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구를 말하는 겁니까? 가룟 유다를 말하는 겁니다. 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것을 이야기해 주시는 거죠.
이, 이 가룟 유다는요, 어, 예수님을 팔도록 하나님 앞에 계획, 계획되어진 사람입니다. 이게 이제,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유다의 사명인 거죠. 예수님을 파는 거. 근데 이게 사실은 오해하기 쉬워요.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의 책임이 사라지느냐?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그렇죠? 어, 이 사람에 대해서 기록된 거예요. 이렇게 되도록, 어, 이렇게 할 거라고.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을지로다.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이 시켜놓고 그 사람한테 화를 물어본다면, 어, 하나님이 정의로우십니까? 공의로우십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요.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으면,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예수님을 팔도록 명령하시고 조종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람에게 이런 일들이, 이런 일들을 하도록 예수님, 하나님께서 강요하신 것도 아니라는 거죠. 가룟 유다는 얼마든지 본인의 의지에 따라서, 본인의 믿음을 따라서 이렇게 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에게, 어, 책임을 묻겠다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시켜서 가룟 유다가 팔았다고 생각하시나요? 하나님께서 가룟 유다를 조종하셔서 그 마음속에 예수님을 팔 생각을 넣어주셨고 그렇게 해서 팔게 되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 저는 하나님에 대한 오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가 뭐하러 신앙생활을 해요? 완전히 꼭두각시처럼 조종당하는 건데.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이제 인형극 볼 텐데 인형에 매달린 그 인형들처럼, 인형 줄에 매달린 인형, 인형들처럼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하고, 하나님이 하라는 말을 하고, 하나님이 하라는 행동대로 한다면 우리에게 인격은 뭐가 필요하고 의지는 뭐가 필요합니까? 어, 가룟 유다가, 가룟 유다가 자신의 결정에 의해서, 자신의 의지에 의해서 예수님을 판 겁니다. 얼마든지 팔지 않을 수 있는 의지도 있었고요. 사고할 수 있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예수님을 팔아버린 이 가룟 유다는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한 사람으로 예수님께, 어, 이렇게 칭함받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요, 우리의 잘못을 하나님께 이렇게 미룰 때가 있어요. 어, 하나님 때문에 그렇다고, 하나님 나 이렇게 만들지 않았냐고, 하나님 이런 상황을 나에게 주시지 않았냐고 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책임이 아니라, 어, 인간 나의 본성이고 나의 잘못입니다. 하나님께 책임을 돌리고 하나님을 탓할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잘 되고 축복받는 삶을 살기 원하시지, 우리를 망하게 하고 시험에 들게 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이런 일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니 가룟 유다는 가룟 유다의 선택에 의한 것이지 하나님이 가룟 유다의 마음을 조종하셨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그건 하나님에 대한 큰 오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오해가 그냥 오해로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 삶도 그렇게 해석을 해버리는 거죠. 이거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게 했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시험에 들게 했네 라고 하, 하시는 거죠. 아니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이시고요. 인도해 주신다고요. 인간의 선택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사람의 책임을 갖도록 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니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요. 하나님을 탓하고 하나님에게 책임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이, 나의 모습이 어떠한지 돌아보는 것, 이게 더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살아갑니다. 우리 분명히 살아가요. 그러나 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고 해서 나의 책임까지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과 어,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들의 삶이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룟 유다 안타깝죠. 예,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으로 예수님 팔아, 팔아, 어, 팔게 된 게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그건 가룟 유다의 선택이었고 가룟 유다의 책임입니다. 어, 그러니 하나님께 책임을 돌리는, 하나님께 핑계하는 일들을 멈추시고 어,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생각해보고 묵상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고난 주간에 이 말씀들을 묵상하면서, 이 사순절 기간에 묵상하면서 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 질렀던 그 사람들이 나의 모습이고, 또 예수님과 함께 어, 십자가에 못 박혔던 강도들이 나의 모습이고, 그래서 그냥 어, 이천 년 전에 있었던 사건이 아니라 오늘날 나에게 동일하게 일어난 사건으로 묵상하신다면 훨씬 더 귀한 묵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내일 종려주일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 한 주간이 고난주간입니다. 이 종려주간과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이 고난을 묵상하면서 그 고난에 함께 동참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나의 객실을 달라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 어, 너에게 맡긴 나의 것을 달라고 이야기하신다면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삼고 언제라도 달라 하시면 드리는 삶의 모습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어, 예수님, 예수님을 팔아버리는 가룟 유다의 모습이 때로 예수님을 부인하는 우리들의 모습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핑계하지 않고 내가 해야 할 일들을, 나의 책임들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요, 어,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고 있는지, 또 하나님 안에서 내가 해야 될 책임을 지고 있는지 돌아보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